안녕하세요. 아리랑 차트입니다. 1월 12일 수요일 국선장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순서를 좀 바꿔서 120tick에서 먼저 타점을 잡고요. 480tick에서 변곡을 잡고 캔들을 열어서 변곡을 확인한 다음에 저항 지지선으로 확인을 하고 그러고선 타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점 잡아볼게요. 네, 오늘 타점이 별로 안 나오는데요. 변곡 잡아볼게요. 네, 변곡은 요렇게밖에 안 잡히네요. 그러면 캔들 열어서 변곡 확인해 볼게요. 네, 변곡 잘 잡혔죠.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타점은 이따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저항 지지선 확인해 볼게요. 먼저 이 화면을 저장해 놓고 저항 지지선 확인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갭상을 했는데요. 갭상이 여기 초록색 선 또는 노란색 이중선 여기까지 갭상을 하고 요 선에서 밀고 올라가니까 여기 보이는 파란 선 또는 핑크선 여기서 저항을 맞고 눌리는 듯 했으나 이걸 다시 뚫고 올라가니까 여기 하늘색 선이요. 여기서 다시 저항 걸렸다가 다시 올리니까 여기 지나가는 여기 고동색 선 그리고 굵은 초록색 선이요. 여기서 오랫동안 뚫지 못하고서는 돌파를 계속 시도하죠. 눌렀다 올라갔다 눌렀다 올라갔다 하면서 돌파를 시도하는데 돌파를 하는 듯 보였는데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 지나가는 또 파란색 선 여기에 또 걸리니까 못 올라가고서는 돌파를 시도하다 뚫고 올라가니까 여기에 얇은 초록색 이중선이요. 여기에 또 걸려서 못 올라가는, 또 돌파를 계속 시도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저장해 놓은 화면 불러와서 120tick에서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화면이죠. 보시면은 올라가다 눌렸다, 올라가다가 여기서 변고 이렇게. 근데 이게 사실 뭐 박스권이잖아요. 그쵸? 박스권 약간 하락 또 내지는 이게 스위칭 했을 때 본전 내지는 약손실, 약수익 뭐 요랬을 것 같아요. 여기서 다시 매수 쭉 올라가는, 예, 요런 모습인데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올라가다 눌렀다, 올라가다 눌렀다, 올라가다 눌렀다 이런 모습이 계속 반복돼요. 들어가서 홀딩하고 있기가 되게 버거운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변폭 틱도 80여 틱이 움직였는데요. 이게 시원시원하게 가주는 그런 그림은 여기밖에 없었어요. 여기서 이제 시원시원하게 가지고 여기서는 들어가서 진입해서 홀딩하기가 결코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이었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으니까 매수보다 매도 잡고서는 이제 버티는 게 더 유리한 그런 구간이죠. 오늘 하루의 움직임이 이런 모습으로 움직였습니다. 이걸로 오늘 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